여러분 안녕하세요, 꽁중사티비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장비는 바로 blackdiamond 헤드랜턴 스팟 사백입니다. 자, 그럼 바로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포장지를 뜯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비닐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으니까 헤드랜턴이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뜯어보니까 구성품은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하나, 사용 설명서 하나, 이 제품의 핵심 포인트인 헤드랜턴이 딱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의 무게는 칠십삼 그램입니다. 자, 이 제품은 이제 사백 루멘으로 이제 밝기는 이제 하이 모드로 했을 때 백 미터, 그 다음 미디움으로 했을 때는 육십 미터, 그리고 로우 모드로 했을 때는 십이 미터까지 이제 밝기가 간다고 합니다. 제 최고 밝은 모드로 했을 때는 네 시간, 그리고 중간 모드로 했을 때는 여덟 시간, 그리고 약간 덜 밝은 로우 모드로 했을 때는 이백이십오 시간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의 이제 특징에 대해서 봐야 되겠죠. 이 제품은 이제 건전지가 아닌 리튬이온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이 유에스비로 간단하게 충전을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수심 일 미터에서 삼십 분 동안 이렇게 방수 기능이 되어 있고요. 금액은 칠만 원에서 십만 원대 금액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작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봐야 될 텐데요. 이 위에 버튼을 켜, 켜면은 이렇게 밝기가 이렇게 되고요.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면은 바뀝니다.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셋, 다시 원상태. 끄는 거는 그냥 길게 누르시면 꺼집니다. 이 요 부분을 두 번 눌렀을 때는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기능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배터리 잔량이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그 옆부분에는 유에스비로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상당히 진짜 가볍습니다. 상품에 대해서 봤는데요. 제가 이제 프레모아 헤드랜턴하고 blackdiamond, 왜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냐, 무게가 가볍고 이제 밝기가 괜찮은 제품을 알아보다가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고요. 지금 보시는 이 디자인도 너무 깔끔합니다. 지금 처음 샀는데 너무 일단은 마음에 들고요. 제가 이제 사용하면서 이제 또 부족한 부분이나 아니면은 좀 괜찮았던 부분은 또 댓글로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